안녕하세요, 윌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spec up을 선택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하우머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한 달 전 강가를 우려해서 스펙 다운을 했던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실제로 그 여파로 제 아대였던 육십사 드그슬 포함 대부분 아대들 시세가 하락했었고, 저는 그때 상대적으로 강가가 더 심했던 육십사 드퍼슬로 spec up 했었습니다. 또한 십이 노목도 무조건 오르는 아이템이니 spec up 효율을 떠나 업그레이드 해놨었습니다. 현재 실시간으로 외부 프로그램을 사용한 부주 일 년 정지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혼테일 정지와 마찬가지로 특히 고스펙 템값이 오르는 상황입니다. 일비도 육천오백만에서 칠천칠백만에 구매해서 현재는 엄청 오른 상태입니다. 사람들이 접는다, 접는다 하는데 고스펙 템들은 떨어질 생각을 안 하네요. 저는 원래 재택을 하다가 최근 풀타임을 하게 되어서 하루 평균 한 시간 내외밖에 못하는데요. 그럼에도 스펙 다운을 하지 않은 데는 명확한 근거가 있었습니다. 육십사 드퍼슬 가격 포지션이 너무 좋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드퍼슬은 각 팔억 차였는데요. 공일당 가격차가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는 돼야 합니다. 예시로 삼억, 육억, 구억 차로요. 한편 육십오는 십육억 차였어서 육십사가 포지션이 좋았었다는 말씀입니다. 현재는 실거래가가 이십팔억이고 육십오 드퍼슬은 사십억으로 공일에 십이억이네요. 그렇다면 제가 이십삼억에 샀다 십구억에 팔았던 육십사 드그슬은 어떻게 됐을까요? 십구억으로 시세가 그대로네요. 반면 육십사 드퍼슬은 삼에서 사억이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삼십삼억이라 고평가됐다 봐서 제가 걸렀던 육십오 드그슬은 어떻게 됐을까요? 삼십억으로 삼억의 강가가 있네요. 육십사와 비교시 십일억으로 공일이네요. 십이 노목입니다. 한 달 전 구 점 오억에 구매했었습니다. 십일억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해적이 나오고 매수 가치가 내리면 더 오를 예정입니다. 드퍼슬용 십삼 가티나입니다. 일 점 영오억에 구매했으며 일 점 이억이네요. 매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조금씩 더 오르는 추세입니다. 드퍼슬에 살짝 아쉬운 점이라면 신발은 십삼이 현실적 엔드라는 겁니다. 합 십사가 삼 점 팔억이니 스탯일에 이 점 육억이 드네요. 합 삼십 드퍼슬용 카티입니다. 이억 정도로 제가 구매한 가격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합 삼십일, 합 삼십이는 스탯당 일 점 오억이 잡히니 합 삼십이 가성비고 합 삼십이도 고려해볼만합니다. 귀걸이는 럭 십일 점 일억 럭 십일이 이 점 사억으로 고려해볼만한 업글입니다. 일비는 유리프가 나와도 팔천에 안착했습니다. 그렇다면 제 템의 총합 가치는 얼마일까요? 열심히 한 건 맞지만 생각보다 비싸다고 느껴지네요. 시청 감사합니다.